아, 금속막대. <laughs> 맞아. 금속막대 교차되면서 순회 그거 옛날에 막 그런 거 방송 많았거든요. 막 이렇게 폐가 같은 데 가가지고 금속막대기 이렇게 막 가는데 갑자기 막 어디 가면은 막 애가 빙글, 오! 애가 막 빙글빙글 돌면서 여기 막 <laughs> 여기 뭐가 있는 것 같다고 막 그러면서 <laughs> 이름을 모르겠네. 요새는 그런 게 방송에 잘 안 나와가지고 예전에 많이 나왔는데 막. 아, 예전에 그래 또 방송 재밌었는데. 아, 다우진 막대기. <laughs> 이거 맞아, 그런 거 예전엔 방송 또 그런 거 재밌었거든요. 아, <laughs> 매트를 강구해. 맞아, 옛날에 또 그런 거 많았어요. 수맥 이런 거 따지고. 약간 지금 이거 사당 찾는 것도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니면서 삐용삐용 소리 듣고 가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나죠? 어, 뭐야, 근데 여기 어, 여기 박쥐들 서식하는 곳인가 본데요? 그거 어, 뭐야, 박쥐도 서식하는 곳인가? 뭐야, 처음 보는 건데? 뭐야, 나비인가? 뭐야, 저 처음 보는데? 얘 뭐냐? 아니, 어, 뭐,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오씨, 방금 보셨죠? 여러분, 타임록밖에 안 보이는 거. 버그인 줄? 얘 뭔데, 얘네 뭔데? 누군데, 너희? 옥매트 덕분에 <laughs> 무릎. 아, 그래서 너희 누군데, 얘들아, 너희 누군데? 아, 잠깐만, 물음표가 떠야 사진. 왜 이름이 안 뜨냐? 왜 이름이 안 뜨죠? 아, 번개박쥐. 아, 번개박쥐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냥, 그냥 박쥐랑 좀 다르게 생겼네. 아, 눈동자가 숨겨져 있었구나. 아이고, 예, 예, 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야, 도망가, 도망가. 키이스 안 생긴 게 방금 키이스 아닌 것처럼 생겨가지고. 너 따라 들어올 거야? 너 죽어 그러다. 어, 애 다시 돌아가는데? 어, 그러니까 저도 나비 새로 보는 건 줄 알았어요, 방금. 이게 그 눈알이 안 보여가지고 처음 보는 건 줄 알았어요. 아, 어디서 띠용띠용 거리는데 이거 진짜. 띠용띠용 어디서 그러는데? 제발 여기 이쪽 가면 띠용띠용 거리죠? 여기 가면 띠용띠용 거리는데? 너 혹시 나의 밥이 되고 싶니? 어, 띠용띠용 거리잖아요? 이, 이쪽 물 어딘가인가 봐요. 물 어딘가. 이쪽? 이쪽? 아니, 어디야, 어디야? 어? 이쪽 어딘 것 같은데?
어, 사당 다 깨고 그 전에 가논 잡을 수도 있고 그 시간을 봐서 잡으려고요. 그 사-, 가논은 이왕이면 주말이나 쉬는 날 좀 잡으러 가려고 생각 중이어서. 아, 겜사장 쫄았냐고요? <laughs> 에이, 뭔 소리입니까 여러분. 나중에 공포게임 한번 해드려요? 공포게임 한번 가봐? 어? 소리 최고로 올린 다음에 공포게임 가봐요? 아니 여기 어딘데? 어디, 어디요? 이거 설마 여기 안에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 거 아닐까? 혹시, 혹시나 이 안에 들어간 어디 입구가 있는 거 아닐까? 어, 아닌, 아닌가 봐, 아닌가 본데? 어? 아닌가? 어, 아씨, 아닌가? 여기 아닌가 본데? 사당 곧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 야, 봐봐. 어, 어, 뭐, 뭐 있다, 여기 봐봐. 뭐 있다, 위에 뭐 있다. 뭐 있다. 그렇네, 여기 위에 있네. 야, 헤엄쳐, 헤엄쳐. 야, 혹시나 했는데 여기 사당, 여기 숨겨져 있었네. 쇼다사의 사당. 나중에 우리 같이 공포게임도 한번 해봅시다. 재밌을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사당 이제 팔십칠 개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좋아요. 공포게임. 제가 공포게임 중 여러분 뭐가 제일 무섭나요? 여러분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이지만 약간 그, 그 기운을 느끼거든요, 가끔. 그 어떤 기운 느끼냐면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모모가 제일 무섭다고요? 원래 이런 거 함부로 발설하면 안 되는데 조용하겠습니다. 큰일 나요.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이게 지금 다른 그런 거지. 이거 여기 안에 집어넣는 거구나. 오케이. 여기 안에 야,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킹받네 저거. 오케이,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잘 한번 쓱 하고 들어가 봅시다. 아, 근데 진짜 그 여러분 그 아시죠? 그 이렇게 하면은 가끔 그 기운이 있는 사람 아시죠? 그 그런 거 잘 느끼는 사람. 제가 약간 좀 그런 편이어가지고. 마스터 소드 어딨냐? 그래서 오면은 탕. 야! 아, 안 들어가냐? 어, 이게 오, 우와, 우와, 야! 타임로그 걸어. 와, 씨, 이게 안, 이게 안 되네. 타임로그 걸걸. 아, 타임로그 안 되는구나. 와, 이게 안 되네. 방금 돌아오면서 <laughs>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이게 안 되네. 오케이, 다시 한번 꺼내서 탕. 와, 오, 오.
컷. 저, 우와, 이게 뭐야. 두 번째 게 또 들어왔어. 뭐야, 엄청 큰 거 들어왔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보물상자였어 이거? 나이스 샷. 겜사장 나이스 샷. 얼음화살 다섯 개. 이제 옆에 건 조금 난이도가 여러분 있어요. 이제 <laughs> 세 발 남았습니다. 세 발. 과연 세 발 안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겜사장은. 어, 그래도 이건 제자리에 있는 거다. 혹시 타임 락이 되는 건가? 아, 타임 락이 되긴 하네. 근데 겜사장 타임 락 쓰지 않겠습니다. 와, 이 타임 락 써야 되나 본데? 타임 락 써야 되나 본데요? 야, 타임 락 쓸까? 아, 타임 락 써야 되나 봐요. 타임 락, 타임 락 써야 되나 본데. 이거 다 쓰면 어떡하냐? 이거 여러분 살짝 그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살짝 이게 왼쪽 게 왼쪽 게 올라갔을 때 쓸까? 살짝 지금 왼쪽으로 올려놨거든요? 그치, 이거지! 방금 여러분 보셨죠? 어떤 느낌인지. 이게 오른쪽이랑 왼쪽이 왔다 갔다 하니까 가운데다 놓지 말고 요쪽에다 놓고 얘가 올라갔을 때 맞춰서 나이스 샷. 아니, 이거는 사당 열쇠겠죠? 저거 들어가는 거? 아, 작은 열쇠. 좋습니다. 가볍게 컷. 살짝 아쉽긴 한데 재밌네요. 이, 이건 저도 깬 사당인 것 같네요. 아, 이거는 그린님도 깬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 밤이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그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진짜 가끔 집 들어올 때 오금이 저릴 때가 있거든요. 아니 딱 그 제가 이제 일 층으로 걸어 들어가는데 아무도 없는데 엘리베이터가 문이 열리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를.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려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나오는 사람이 분명히 없었는데 어 그때마다 살짝 진짜 살짝 식겁하거든요. 어 무서워가지고. 다른 건 진짜 안 무서운데 그건 좀 무섭더라고요. 심지어 밤에만 그래. 낮엔 안 그러거든요. 근데 밤에 꼭 이 시간대 새벽에 들어오면은 엘리베이터 문이 가끔 한 번씩 일 층에 <laughs> 아니 그 눈치가 빠른 앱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럴 때 가끔 아 그 원격 조정 엘리베이터 점검이에요. 본사에서 하는 새벽 한 시에요? 새벽 한두 시에 본사에서 <laughs> 원격 조정한다고요? 내가 지금 진짜 당해봐야지 알아. 다들 진짜 공포게임보다 더 무서운 이게 현실 공포라니까요. 진짜 무서워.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파도 옆에 공간이 그냥 있었네? 아니 진짜 무섭다니까요 여러분. 그게 당해봐야 돼. 아 일부러 사람 안 타는 새벽 시간에 한다고요?
어, 아, 코로그 있죠? 어, 뭐야, 보물상자도 여기 있죠? 아, 사람, 사람 안 타는 거는 낮 시간에 더 안 타지 않나? 어딨어, 어딨어, 좀 보여주고 해라, 이것들아. 어딨어? 아니, 저러, 저렇게 높이? 공동연가 없어요, 없어요. 그냥, 그냥 그 아파트 저겁니다, 아파트 저거. 아파트 엘리베이터. 잠깐만요, 이거 타임 아이스 브레이커 올리고. 아, 야, 떨어뜨렸다. 야, 씨, 떨어뜨렸다. 아니, 근데 그게 예전엔 안 그랬거든요. 갑자기 요새 부쩍 그러더라고요. 아, 보물상자 비켜봐. 그쵸, 엘리베이터가. 야, 가만히 있어봐. 야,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야, 야, 빨리 먹어. 야, 떨어지기 전에 먹어. 야, 야, 이거 떨어뜨려. 야, 야. 먹었쥬? 될 사람은 뭘 해도 되죠? 아, 진짜 여러분도 한번 당해보시면 진짜 식겁한다니깐요. <laughs> 아니, 아니, 사람 아무도 없는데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서 갑자기 막 문이 열려. 그것도 내가 들어오는 그 야심한 밤에. 호박. 아, 저 너무 먼데? 저 너무 먼데? 저 초삼 때 납치 당할 뻔한 적이 있다고요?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귀신을 봤어요, 여러분. 저는 귀신을 봤습니다. 아니, 그 화장실에서 이제 문을 열, 그 보통 화장실 양치할 때는 문 열고 양치하잖아요, 여러분. 양치를 하는데 그 거울, 거울 이제 뒤로 보이잖아요. 문이 열려 있으니까. 아, 무섭다고요? 아, 이거, 이거 조, 저거 조라의, 아, 조라의 적, 저 조라 그거 하고 들어간 건데. 아니, 그래서 양치를 하고 있었는데 창문 뒤로 머리가 긴 사람이 쓱 지나가는 거예요. 그 이제 안방에서 그 주방, 그 주방 쪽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어? 그때 어머니가 이제 초등 어렸을 때니까 이제 부모님 어머니가 뭐 꺼내러 가신 줄 알고 휙 지나가길래 어디 가요 하고 딱 그 주방 쪽을 딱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방에 바로 두, 옆에 문이 열려서 들어가 봤더니 다들 누워서 침대에서 티비 보고 계셨는데, 어? 분명히 머리 긴 사람이 지나갔거든요? 와, 진짜 그날 잠을 못 잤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엘리베이터 본사에서 원격 조종으로 점검하는 기술 문제를 옛날에는 못하고 대낮에 사람이 직접 가서 했는데 그럴 때 사람, 아, 민원이 많아가지고. 좋아요, 좋아요. 하여튼 그, 난 문 열리는 게 더 무서워. 민원 넣고 싶어 진짜. 가끔 진짜 식겁합니다, 여러분. 제가 나 뭐 하려고 이거 켰지? 저 초삼 때 집이 골목이었는데 어떤 아저씨가 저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빈틈 보고 튀었어요. 아이고, 무조건 튀어야 됩니다, 여러분.
잠깐만, 나 지금 제가 정신 차려. 옷부터 입어 지금. 어? 귀신 소굴에 끌려가도 지금 정신만 차리면 코르그 먹을 수 있어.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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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르그 끝났다 이거. 올라가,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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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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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코르그 올라가. 야, 끝났다, 끝났다. 거의 다 끝났다. 야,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야, 이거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야, 씨. 끝났다, 끝났다. 되나, 되나? 와, 씨. 됐쥬? 될 사람은, 될 사람은 뭘 해도 되죠? 야, 씨, 아슬아슬했다. 될, 될 사람은 여러분 뭘 해도 됩니다. 이 타이밍 미쳤다. 진짜 두 번 연속 타이밍 미쳤다. 와우. 좋았죠?